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준공이 나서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 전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뒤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서울특별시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한 엘루크방배서리풀 아파트 전세입니다. 서울 거주자들이 1순위로 선호하는 지하철 라인이죠. 2호선 방배역에서 걸어서 1분이나 2분이면은 바로 도착이 가능한 초초 역세권과 7, 8분 거리에 있는 7호선 내방역까지 더블 역세권 아파트 전세입니다. 최근 준공이 나서 첫 입주하는 아파트 전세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7층에 701호가 전세 8억에 나왔습니다. 이거 말고 두 개가 더 있는데요. 그러니까 물론 다 이제 첫 입주입니다. 그러니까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된 실평수 24평형 아파트입니다. 남향, 동향 등 다양한 방향을 가지고 있으며 역세권 아파트에서는 보기 드물게 탁 트인 뷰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2024년 1월에 준공이 났습니다. 최근 3월부터 순차적으로 입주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꽤 많이 지금 입주를 했습니다. 서초구 방배동은 거주하기에 굉장히 우수한 정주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살기를 원하는 수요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또 직장인까지 모든 연령이 공존하는 동네로서 글로벌 기업의 다양한 프랜차이즈들과 1금융권 은행 그리고 분야별 필요한 병원시설 등 엄청난 인프라를 갖다 자랑하고 있습니다. 방배동 하면은 8학군으로도 굉장히 유명하죠. 상위권 대학으로의 진학을 희망할 수 있는 우수한 수준의 교육을 자랑하는 동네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상권, 주거의 수요가 균등하게 높다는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눈에 띄는 미래가치와 시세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양도 괜찮지만은 이제 전세도 나름대로 참 좋은 점이 이제 많습니다. 일단 전세는 필요에 의해서 2년 혹은 갱신 청구권이 이번에 도입이 됐으니까 4년 살다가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취득세, 등록세, 부동산세 등 각종 세금에서 자유롭다는 것이 전세로 사는 또 다른 장점일 수가 있습니다. 전용 면적보다 실거주 면적이 넓습니다. 엄청난 서비스 면적을 자랑합니다. 직접 오셔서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이엔드 아파트답게 내부 자재와 인테리어가 정말 끝내줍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자오븐 렌지라든지 아일랜드 테이블, 빌트인 냉장고 등이 무상으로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하이엔드의 필수 코스인 옥상에는 8월에 여의도 불꽃 축제가 열리는데 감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루프탑 가든이라든지 옥상 정원, 북카페, 세대별 개인 창고, 입주자 전용 피트니스 센터 등이 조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이엔드 아파트답게 어메이징 서비스가 어메니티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 입주민들의 일상 스케줄을 관리해줄 헬퍼, 컨시어지 서비스인 세탁과 펫 케어, 스토리지와 렌탈, 방문 세차 서비스까지 일상적인 생활이 굉장히 편리해집니다. 아파트 단지 주변에 다양한 곳으로 이동이 가능한 버스 정류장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부순환 대로라든지 서초대로, 강남순환대로 등 굉장히 이용이 편리한 사통팔달 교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국 어디든 빠르게 갈 수가 있습니다. 가까이에 그 예술의 전당 그리고 국립중앙도서관이 있습니다. 이걸 집 근처에서 이용한다는 거 어마어마하게 큰 혜택인 것 같습니다. 방배, 여기 그 엘루크 방배에 살고 있다는 가장 큰 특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문초, 서초고, 그 서울고등, 그 동덕여고 등 명문 그 고등학교가 주변에 그 10분에서 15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한국예술종합대학, 서울교육대학, 그리고 백석대학교가 근처에 있고요. 아파트 인근에 그 방배공원이라든지 서리풀공원, 몽마르트공원, 방배근린공원, 그 매봉재산, 우면산 굉장히 유명하죠. 정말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입니다. 그 너무나도 그 강남 한복판에서 이렇게 녹지 공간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녹지를 갖다 자연 친화적인 걸 즐길 수 있는 거는 여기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도심에서도 적용을 할 수 있고 정말 이런 동네 외국인들도 지금 굉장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강남 신세계백화점이라든지 방배 먹자골목 유명하죠. 그 서울 성모병원, 고속버스 터미널 지하 상가는 쇼핑이나 각종 모임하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특히 눈여겨볼 만한 게 그 엘루크 방배 그 아파트 주변으로는 한 1만여 세대가 입주가 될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 사업이 빠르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 정부사 부지가 앞으로 한국판 실리콘밸리가 될 것입니다. 바이오라든지 금융 4차 산업이 또 업무시설이 거기 다 들어갈 예정입니다. 엄청난 고소득 전문직 근로자들이 계속 몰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가까운 시일 내에 부동산 임대 수요 증가로 전월세 오름폭도 상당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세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빨리 오셔야지만이 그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공인중개사입니다. 권리분석 꼼꼼하게 하고 등기사항 그 증명서 제대로 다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제가 그 실제 내부 모습을 보면서 계속 설명해 보겠습니다. 방배 서리풀 아파트 보시겠습니다. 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여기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포베이 형식입니다. 그래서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그리고 거실마다 다 시스템 에어컨이 4대나 있습니다. 4대, 4대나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그 작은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에도 물론 이렇게 그 채광이 되게 좋은 그런 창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복도 쪽으로 이제 오시면 여기가 이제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그 작은 방입니다. 또 다른 작은 방이요. 여기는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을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에도 물론 큰 창이 있어서 채광이 좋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이 여기 있습니다. 부부 욕실. 여기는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정말 그 삼성이라든지 외국 브랜드로 다 도배를 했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뭐 전세로 사니까 편하게 그냥 정말 첫 입주하면서 이거 다 빌트인 시스템입니다. 이게 냉장고며, 그리고 여기는 이런 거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이렇게 열어보면요, 이렇게 뭐 이렇게 놓고 막 하는 거, 뭐 키 큰 장인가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옆에는 또 수납장이 또 어마무시하게 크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공간이 이제 딱 비었습니다. 이 공간이 이제 여기 이 공간에다가 이제 냉장고 딱 집어넣으면 왁구가 흔한 말로 딱 찹니다. 전세로 사니까 다 웬만한 거 다 기본 옵션이니까요. 정말 웬만한 거 다 버리고 그냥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장기간 머물기에 너무 좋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현관이고요. 현관 쪽에는 이렇게 신발장, 정말 신발 충분히 넣을 공간 굉장히 많아가지고 4인 가족이 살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방배 서리풀 아파트 전세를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여기 바로 1층에는 그 유명한 빵집 아우어 베이커리가 입점을 한다고 합니다. 전세로 살면서 정말 빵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기간 거주하기에 여기만큼 좋은 그 거주 요건은 없습니다. 서울에서 정말 A급 그 거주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들을까 다 먹어야.